제가 오늘 안희환 목사님 오셔가지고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두 가지. 평소에 아는 말인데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는 순간에 그게 실패거든요. 천 번 실패해도 천한 번째 성공하면 엄청난 드라마죠. 드라마. 그죠? 쉽게 포기하지 맙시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 윤석열 대통령도 사법고시 아홉 번 떨어졌잖아요. 야, 공부 되게 못했어. 어떻게 아홉 번, 나는 의사고시 한 번도 안 떨어졌는데. 근데 아홉 번 떨어지고 에이 치우자 했으면 실패자죠. 끝까지 해가지고 대통령까지 하잖아요. 예? 뭐 아홉 번 뭐, 어? 인생 내가 대학교 삼수하는 사람들한테 그래요. 삼, 사 년 늦는 거 별거 아니라고 그거. 어? 오히려 더 하는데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말자. 포기하는 순간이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가 옳음을 위해서 나섰다면 그 불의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그랬잖아요. 끝까지 싸우는 게 거룩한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직원들 많이 뽑거든요. 옛날에 병원에서도 뭐 직원들 면, 면접 막 저는 이골이 난 사람인데 우리 게-, 경기도 의사회도 또 직원 막 뽑아요. 그러면 막 면접할 때, 면접할 때 뽑을 때 제일 크게 보는 게 뭔지 아세요? 끝까지 할 놈. 끝까지 할 놈. 저 사람 스펙을 이래 보니까 한 몇 달 하다가 그만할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뽑아요. 아, 저 사람은 끝까지 할 것 같다. 네? 끝까지 할 것. 제가, 저는 이력서 딱 볼 때요. 이력서 딱 보면 한 직장에서 얼마나 오래 했는지를 봅니다. 저는. 면접 많이 본 사람은 그걸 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뭐 세 달에 한 번씩 직장 옮겨서 절대로 안 뽑습니다. 한 곳에서 적어도 오 년, 십 년 이상 했으면 뽑아요. 근데 매년 옮기고 중간에 또 비는 게 있어요. <laughs> 비는 데는 뭐 했는데 이렇게 묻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나중에 면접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한 곳에서 얼마나 오래 했느냐 이런 걸 많이 봅니다. 부목사 뽑을 때도 뭐 이 교회 두 달, 저 교회 두 달 이러면 안 뽑아요. 그 여기도 두 달하고 갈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끝까지 우리가 하는 거, 끝까지 하나님도 사람을 뽑을 때 끝까지 하는 사람을 뽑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어, 일단 저하고 시작했으니까 안희환 목사님도 제가 안희환 티비를 보면 또 이제 뭐 전광훈이 하도 공격해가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영상 못 올리겠네 싶으면 또 쑥 올라와요. 아, 이제 좀 지쳐가지고 안희환 목사님 사모님 바가지 끌고 해가 이제 교인들도 막 반대하고 해가 안 될 건데 하는데 또 쑥 올라와. <laughs> 저하고 안희환 목사님하고 공통점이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laughs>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 예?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그러잖아요. 저하고 전광훈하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벌어졌는데, 싸움이 벌어졌는데, 저 걱정은 안 하고 맨날 전광훈 걱정만 하는 거예요. 큰일 났다고. <laughs> 전광훈 큰일 났다고. 지난주에도 여기 때려 부순다고 오는데 걱정을 하나도 안 하고 말이야. 어? 전에 안희환 교, 목사님 교회에 오천 명 조우행이가 가라 했을 때도 그날 어, 왜 그 예수비전 교회 안 가냐고. 아니 나 혼자 오천 명 오는데 가서 어떡하라고. 예? 근데 여기도 때려 부쉈는데 걱정도 안 하고 하는데 절대로 포기하지 말자는 그 말씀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은혜를 받았는데, 영국의 처칠 수상이 했는 유명한 연설이 딱 올라와서 다른 말 안 하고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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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up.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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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번 한번 해볼까요? 따라합시다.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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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맙시다. 할렐루야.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딱 은혜 받은 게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여러분들이 다 이 자리에 오신 게 대한민국이 혼란할 때에 바로 이때를 위함이거든요. 이때, 이때 여러분들이 순종하지 않고 의를 위해서 싸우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 제가 경기도 의사회 회장 되기 전에는 경기도 회장이 되게 높아 보였어요. 옆에서 막 회장님 오시면 막 엄청 막 높아 보이고 있는데 내가 회장을 하니까 별거 아니더라고. <laughs> 회원이 한 이만 오천 명밖에 안 돼요. 여기 한 이만 명 뿌려놓으면 전광훈 집단보다는 우리 회원이 많을 거예요. <laughs> 의사 회원이. 근데 이제 어 제가 보통 보면요, 별거 아닌 자리 가, 가도요, 자리에 딱 올라가는 순간에 입을 다물어요. 교회 목사들도 그렇잖아요. 거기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으니까 설교 시간에 입을 다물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때를 위함이다 해가지고 뭐 경기도의 사회장 평생 할 거야? 평생 할 것도 아니니까 그냥 이때에 그냥 어 에스더처럼 그냥 하자 해가지고 제가 이때를 위함이라는 생각으로 하, 하거든요. 평생 할 거 아니잖아요. 저는 어떤 자리에 가는 사람이 그 자리에 평생 할 것도 아닌데 하루를 하더라도 바른 말을 하면 좋겠다 하는데, 여기 계시는 분들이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명자죠. 사명자. 우리 그리스도인은 사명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서 이 시대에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사명을 이루는 사람이거든요. 사명자가 아니면 그냥 왔다 갔다 그냥 아무런 쓸데없는 사람이 되잖아요. 밥만 축내는 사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사명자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장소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힘들 때도요, 많이 돌아가고 많이 실패할수록 드라마가 더 아름답거든요. 여러분들 실패했을 때 아, 마음이 위축되고 이제 그만해야 되나 이제 이런 생각이 아니라 끝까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우리가 하는 그런 믿음의 눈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안희환 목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한테 은혜를 주셔서 제가 또 그 말씀을 딱 붙들었어요. 절대로 포기하지 말자. 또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저도 한 번씩 가끔씩 그런 생각 나, 나거든요. 아유 뭐 아, 좀 이제 그만할까? <laughs> 막 이런 생각이. 근데 절대로 안희환TV 쑥 올라오면 아 나도 해야겠네 이렇게 <laughs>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쪽에 전광훈 집단도 이동욱이 요즘에 영상이 별로 안 올라오는데 그러면 또 쑥 올라오잖아요, 제게. <laughs> 그죠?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더 열심히 올려가지고 제가 안희환보다 천 배 더 나쁘대요. <laughs> 그래서 저는 아, 뭐 하려면 일 등 해야지. 전에는 안희환이 제일 나쁘고 그 다음에는 이동욱이 나쁘고 요즘에는 이동욱이가 제일 나쁘고 <laughs> 이러더라고. 그죠? 하려면 일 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공기 다윗 찬양 시간이 돌아왔으니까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십자가의 군대, 여러분들은.